네, 오늘 제목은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부부가 어느 날 대화가 좀 필요하다라는 상담을 받고 집에 돌아왔어요. 아내가 이제 상담을 받았으니 아내가 남편에게 이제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우리 얘기 좀 해. 그러자 남편이 대답을 합니다. 얘기해, 다 듣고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대화를 좀 하자고. 아니, 지금 대화하고 있잖아. 얘기하라니까. 어떠세요? 대화가 잘 돼 보이는 것 같으십니까? 혹시 우리 얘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은 들지 않으시나요? 사실 사람들이 대화를 한다고 하지만 많은 경우에 대화가 아니라 그냥 말하기에 끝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다고 합니다. 대화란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한 상호 소통을 말한다고 하죠. 그래서 대화는 상대방을 생각해서 잘 정제된 말을 해야지 대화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이런 것이 배제된 대화는 그냥 일방적인 혼자 말하기, 그저 자기 표현에 지나지 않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 사이의 대화에는 반드시 상대방을 생각하는 정제된 표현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대화나 부부 사이 혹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런 대화만이 필요할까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에도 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을 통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을 찾아왔던 세 사람은 실제로 사람이 아니라 누구였습니까? 하나님과 두 천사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세 사람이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았고 그 중에 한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최선을 다해 대접을 했죠. 그리고 식사를 마친 후에 소돔으로 가기 위해 자리를 떠나는 두 천사를 아브라함이 배웅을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에 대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브라함만 그런 게 아니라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미리 말씀하시는 장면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인 것이 이사야서나 에스겔서 같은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고난당하심에 대해 미리 예언된 말씀들이 쭉 기록되고 있어요. 또 에스겔서 37장을 보면 마른 뼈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것을 미리 예언하시는 그런 내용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사야서나 에스겔서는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이제 좀 큰 의미의 예언들이라고 한다면, 열왕기하 20장에 나타난 예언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히스기야가 죽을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 이 개인적인 예언에 관한 내용이 기록됩니다. 이 20장, 열왕기하 20장을 보면 이 히스기야가 죽을 것인데 그 죽은 다음에 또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한 예언, 15년을 더 살게 될 것에 대한 예언도 동시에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 나중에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모습에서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뭔가를 말씀하시겠다라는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 내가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겠다, 숨기지 않고 알려야겠다라는 이유에 대해서도 또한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이렇습니다. 19절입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것을 이루려 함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고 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좀 더 살펴보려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는데, 그런데 그 앞에 아브라함을 택한 이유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대요. 그런데 뭐 때문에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 태어날 자손들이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죠. 의와 공도가 뭔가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단순히 도덕적인 착함이나 바른 행위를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나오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의는 바로 믿음과 순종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15장 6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의가 나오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데 뭐 때문에요? 여호와를 믿은 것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의인은 어떻게 믿었는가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믿음만 있으면 의로운 사람이 되는가? 이런 질문이 생기죠. 자, 그래서 신명기 24장을 보면 이 의에 대하여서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신명기 24장 12절 13절입니다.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주어 그가 그의 옷을 입고 자며 네게 대하여 축복하게 하라. 그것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의가 되리라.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의는 어떤 거예요? 가난한 자를 배려하라는 거예요. 이 행위를 통하여서 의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가난한 자를 배려하는 것에 대한 의로운 것은 성경에 너무나 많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에 대한 두 번째 의미는 뭐예요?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를 돌보는 삶의 행위가 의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맺어지는 그 믿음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가지고 이웃을 향한 섬김의 실천까지를 포함하는 것을 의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의가 이런 거라면 이제 그러면 두 번째 공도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공도는 어떤 의미일까요? 공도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과 사회적인 정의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법적인 개념이 아니라 약자를 보호하고 공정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공의로운 판결을 말할 때 공도라는 개념을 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어지게 될 이 민족 공동체가 이런 모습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공평과 정의가 세워지고 연약한 자와 가난한 자를 함께 돌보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걸 아브라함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자손들에게도 전하고 가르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것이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이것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이유에만 해당되는가? 그렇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너희에게 가장 크고 첫째가 되는 계명이 있는데 그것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라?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 번째 계명이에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 번째 계명도 있는데 그것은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요한 1서에 가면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신약성경 요한 1서 3장 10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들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들의 자녀들이 드러나요. 어떤 걸로 드러난다고요? 의를 행하지 않거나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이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분되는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오늘 우리를 부르신 이유이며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의와 공도를 행하는 모습과 정반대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주 많이 있었어요. 이 의와 공도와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 도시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디일까요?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의와 공도를 행하지 않는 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하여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죠. 오늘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자, 오늘 본문은 그냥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다라고만 기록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그 의미가 드러나지 않지만 에스겔서를 보면 이 소돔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겔서 16장 49절 50절 말씀입니다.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이제부터 중요해요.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자, 그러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은 성적인 타락만이 아니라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돌아보지 않는 것에 대한 부르짖음이 컸다라는 거예요. 없이 사는 사람들, 힘들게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부르짖음이 컸다라는 거예요. 누가 돌보지 않아서, 있는 자들이 돌아보지 않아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소돔에 직접 오지 않아도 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야 될 이유도 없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다 아시고 이미 어떻게 하실지를 결정하고 오셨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그렇게 오신 이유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에게 이 일을 알리고자 하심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된 아브라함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 길게 나온 내용이죠. 의인 50명에서 의인 10명까지 내려가는 간구. 좀 더 경박하게 표현한다면 하나님께 딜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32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구한 숫자가 몇 명이었습니까? 50명. 그 다음에 몇 명이요? 5명 빠진 45명. 그 다음에 몇 명이요? 10명씩 내려가요. 그 다음부터는 30명, 20명, 10명 이렇게 내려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10명만 있어도, 의인 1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소돔이 어떻게 됩니까? 심판을 당하죠. 그러니까 의인 몇 명도 없다는 거예요. 의인 10명도 없어서 소돔이 심판을 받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이, 이런 질문이 여기서 들지 않으십니까? 왜 아브라함이 10명에서 멈췄을까? 아브라함이 10명, 50명에서 10명까지 왔으면 5명도 1명도 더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왜 아브라함이 10명에서 구하는 것을 멈췄을까요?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과 소돔에 의인이 몇 명 있는지 알아맞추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마 아브라함이 50명으로 시작했던 건 그래도 그 소돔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적어도 의인이 50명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숫자를 내려도, 몇 번을 내려도, 하나님께 구해도 하나님의 대답이 너무 쉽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 그만큼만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을 거야. 무슨 의미일까요? 없다는 겁니다. 아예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청을 하면서 소돔이 회개할 가능성, 아니 그 성에 의인이 한 사람도 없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의인이 몇 명 있냐고 요구하는 것, 요청하는 것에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질문을 좀 바꿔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히 무거워서 그 성을 멸하실 계획을 갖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아브라함의 요청대로 그 성에 의인이 10명 있었다면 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브라함의 요구대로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이 사람의 요구대로 그렇게 달라지고 바뀔 수 있는 걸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의 계획이 그렇게 인간의 요구대로 달라지고 바뀔 수 있는 것이다 라면 우리가 그렇게 변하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데 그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요구대로 달라진다면 그렇게 변덕 부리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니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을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하거나 바뀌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하나의 틀림도 없이 완전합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나요? 이걸 믿어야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소돔을 심판하시겠다라고 결정하셨을 때에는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성읍에 의인이 존재하지 않음을 아셨고 아브라함의 요구를 듣기 이전에 소돔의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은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다시 이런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오늘 자꾸 질문만 생기죠. 아니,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작정하셨다면 왜 아브라함과 굳이 이런 대화를 이어가시는 걸까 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굳이 아브라함과 이런 대화를 하실 이유가 없잖아요. 아브라함이 50명에서 10명까지 낮추는 이런 대화를 하나님과 뭐하러 하고 있는 걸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이유가 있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이유가 있는 겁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구하는 그 시간을 통해 그 소돔에 의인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알게 하시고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게 되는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깊이가 깊어지도록 그 시간을 갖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가셨던 이유는 아브라함의 뜻대로 소돔의 심판의 계획을 바꾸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그 과정을 만들어가기 위함이셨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우리의 건강이나 자녀의 문제나 직장이나 우리의 필요한 것을 놓고 열심히 기도를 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기도했더니 이루어지는 것이 많던가요? 여러분의 뜻대로 되는 것이 많습니까? 그렇지 않죠. 마치 50명에서 10명까지 내려가는 것처럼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기도를 통해 그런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브라함처럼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정말 맞는 걸까를 생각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으로 기도가 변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고 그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면 결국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로 이끄실 것을 믿고 맡기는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기도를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랬어요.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 자기의 육신의 가시가 없어지기를 세 번이나 간구했지만 내 은혜가 족하다는 말씀을 듣고 더 이상 사도 바울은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바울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겁니까? 그렇지 않죠. 여전히 바울에게는 가시의 문제가 있지만 그의 기도는 응답받은 겁니다. 아브라함의 간구도 그런 겁니다. 10명의 의인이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에 아브라함의 기도가 실패한 걸까요? 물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롯의 가족을 구원해 주시지만 그런 것 때문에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 구하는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는 것으로 그것으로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꺾더라도 오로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기도 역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까지 나아가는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는 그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에게 기도할 이유가 분명히 생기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그 목적이 있음을 분명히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그 목적이 있다라는 건 분명히 알겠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남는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차피 하나님의 계획대로 다 하실 거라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뭔가라는 질문이죠. 기도해도 하나님의 계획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전에 우리가 이것보다 먼저 생각해야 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이 필요합니다. 그걸 알아야 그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감히 딜을 합니다. 감히 딜을 하는 거죠. 50명, 45명, 40명 그렇게 내려가서 결국에 10명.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요구를 그때마다 다 들어주십니다. 그래, 그만큼 있으면 내가 그렇게 할게. 그만큼 있으면 내가 그렇게 할 거야. 마치 심판의 기준을 낮춰가시면서까지 아브라함의 요청을 받아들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근데 여러분은 여기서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아브라함의 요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저는 이런 하나님이 보였어요. 하나님께서 소돔의 죄를 보시고 아이 뭐 이런 놈들이 다 있어. 그냥 싹 없애버리자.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심판하러 오신 것 같으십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서라도 이들이 이 심판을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심판을 미뤘으면 좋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요청을 듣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심판을 미루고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스겔서 33장 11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3장 11절입니다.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은 단순히 심판을 내리기 위해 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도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뻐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요청을 받아들이는 것을 통해서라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라면 왜 기도해야 됩니까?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알기에 그 긍휼하심을 기대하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뒤에 나오는 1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간청하는지 모르실 리가 없죠. 그가 롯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19장 성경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롯을 살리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 심판하셔야 했지만 동시에 긍휼과 사랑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간구함을 생각하사 그 긍휼하심으로 롯을 구해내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기에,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없이 이루어질 것을 알기에 기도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이제 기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바라보며 기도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죄를 심판하시지만 또한 사랑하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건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비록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그 모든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고 다듬어 가시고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은혜의 통로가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부터 뭔가를 얻어내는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교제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되고 그분의 긍휼하심과 사랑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하십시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보여도, 뭔가 이루어지지 않아 보여도 기도하십시다. 왜냐하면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실 것이고 나를 변화시킬 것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